좋은 벽난로는 그 버닝 타임이 오래 가는 벽난로가 좋다고 합니다. 열 효율성도 좋고. 그 버닝 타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한번 화실에다가 장작을 넣고 재투입하지 않고 그 장시간 그것을 버닝 타임이라고 한답니다. 근데 이제 구들은 벽난로는 그 버닝 타임을 오래 가기 위해서 공기구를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 작게. 그래서 산소 공급을 작게 하면은 그 버닝 타임이 오래 가겠죠. 화목이 오래 타니까. 근데 화목 보일러 벽난로에서 공기구를 완전히 닫았을 때 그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근데 구들은 구들에도 그 버닝 타임을 오래 하면 좋지 않겠는가 하고 지금 연구 중인데, 이 구들은 고래 속에 냉습이 근 90, 한 5% 이상이 냉습입니다. 근데 난로는 그 철판 보일러 안에 불이 탈 때는 냉습이 없다고 봐야죠. 물론 장작의 그 함수율이 습기로 이렇게 되겠지만은 거의 그 습기가 없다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통 구들, 그러니까 전래 구들을 한복을 이어 가지고 방을 뜨끈뜨끈하게 만든 뒤에 그 열기가 식지 않게 아주 그 한 번 더 장작을 이어 가지고 아궁문을 완전히 그 흙으로 닫았습니다. 이 아궁문을 완전히 흙을 닫고, 이 전래구들은 이렇게 공기구를 요 정도만 이어놔도 불이 활활 타지 않고 그냥 습기의 그 연기하고 습기가 불을 죽이기 때문에 그 습기하고 연기 양이 많아지면은 불이 죽고, 또 습기와 연기 양이 많이 배출돼 버리면은 다시 숯불에서 불이 붙어 가지고 그 온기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따뜻한 온기는 가볍기 때문에 구들장 상위에 붙기 때문에 1차적으로 방을 데우는 그것이 식지 않고 오래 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지금 연구 중인데,
그죠.
벽난로는 완전히 막아버리면 죽고 열어놓으면은 버닝타임이 짧아지면서 화목이 잘 타겠죠. 요 정도 구멍을 열어놓으면은. 근데 전래구들은 이렇게 열어놔도 그 불이 확 타지를 않습니다. 고래 속에 있는 냉기와 습기하고 연기가 불을 조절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밖에는 지금 연기가 많이 나옵니다. 한번 촬영 한번 해보세요. 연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것을 이제 막았을 때 구멍을 좀 작게 해가지고 더 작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았을 때는 이 불이 금방 죽는 것입니다. 굴뚝으로 배연이 안 된다는 것은 속에서 숯불이라도 아주 미세하게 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연기 배출이 없고 이것을 열어놓으면은 연기 배출이 이제 많아지는 것입니다. 많아지더라도 벽난로는 저 정도 열어놓으면은 화실에 화목이 활활 타는데 전래구들은 저렇게 열어놔도 고래 속에 그 냉기, 습기, 연기가 불을 조절하기 때문에 버닝 타임은 아니지만은 그 열기가 오래 구들방의 그 축열된 1차적으로 축열된 그 온기가 열기가 오래 유지되는 되지 않겠는가 해가지고 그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주 그 만족할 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거의 한 8, 90%는 뭐 성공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한복을 이어가지고 뜨끈뜨끈한 데핀 뒤에 찬바람이 안 들어가게 한 부석 더 엮고 불 붙여 가지고 완전히 아궁이를 막은 뒤에 구멍만 열어놔도 하나는 온기 연기가 빠지고 하나는 냉기 습기 연기가 빠지는 이것이 있기 때문에 그 불이 꺼지지도 않고 확 타지도 않고 아주 방 따순 것이 굉장히 그 연장되는 그런 것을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